근데 지금 장수말벌이 또 와가지고 저 문에 지금 붙었어요. 소문에. 소문에 붙어서 지금 벌을 지금 잡으려고 하는데 벌이 안 나오죠. 어. 자, 잡지도 못하고 지금 떴어요. 자, 쟤를 이제 파리채로 다 잡아야 되나? 응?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제 그 제가 시간을 내서 벌통 있는 데를 한번 이제 겸사겸사 올라왔는데요. 장수말벌이 이제 출몰을 했습니다. 자, 장수말벌. 자, 보세요. 자, 장수말벌이 지금 출몰을 해서 올라와 보니까 이제 벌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와 보니까 장수말벌이 있길래 파리채로다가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지금 이제 쥐 끈끈이에다가 아, 이렇게 이제 붙여놨습니다. 근데 죽었어요. 아, 산채로 붙여놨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때리다 보니까 아주 오지게 맞아가지고 죽어버렸어요. 아, 그리고 조금 전에 이제 한 마리가 또 왔었는데 얘를 지금 제가 잡아가지고 이 쥐 끈끈이에다가 붙여서 얘들을 전부 다가 아주요 느려 붙여서 아주 다 잡아보려고 합니다. 이야, 아, 이거 벌이 한 마리도 안 보이길래 근데 소문을 이렇게 이제 작게 이제 해놨더니 들어가지 못하고 앞에서 이제 얼쩡얼쩡 거리다가 저한테 붙들렸거든요. 자, 이제 한번 제가 장수말벌과 전쟁을 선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장수말벌이 이제 출몰을 해서 여기 지금 이제 두 마리가 이렇게 이제 잡혀 있는데요. 제가 이제 토종 벌통 바로 아, 이 저기 이제 착륙판 밑으로 다 이렇게 놓고요. 몇 마리가 이제 살아서 더 붙을 경우에 옆으로 옮길 겁니다. 자, 이 방법이 다른 방법보다 갑자기 올라왔더니 장수말벌이 출몰을 해가지고 파리채로 다 잡는다는 게 몸뚱아리가 끊어지질 않았나, 한 마리 죽질 않았나, 아, 이래가지고 장수말벌이 지금 저 간간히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는데 얘들이 이제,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시작할 때 얘들을 애초에 없애버리면 장수말벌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착륙판 밑에다가 제가 이렇게 놓고요. 아, 이제 벌이 몇 마리 붙게 되면은 옆으로 다 옮겨 놓을 겁니다. 자, 또 왔습니다. 요. 이제 큰 장수말벌 왔죠? 야, 대단하네. 크네요. 자, 붙었습니다. 예, 이제 붙었어요. 자, 이제 붙었습니다. 자, 예, 장수말벌 붙었죠? 예, 예. 아이고, 고마워. 어. 자, 붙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하나하나 이제 글리 전부 다 붙을 겁니다. 자, 어, 어, 아, 대박이야. 어, 너 여기서 이제 살아. 어, 뭔지. 자, 이제 세 마리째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몇 마리만 더 붙게 되면은 제가 옆으로 이동을 해 놓을 겁니다. 야, 장수말벌 오늘 제삿날이다. 어디, 씨알, 그, 이게 토봉이들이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아, 참말로. 심하다, 심이야.
어, 자꾸만 움직여. 어, 움직여가지고 네 몸에다가 자꾸만 쳐발라. 어, 쳐발라, 쳐발라. 완전히 쳐발라. 아주 끈끈이 맛이 시원하지. 아주 끈적끈적 할 거요. <laughs> 요놈. 아, 이 아이들 이제 장수말벌이 끈끈이 붙는 그러한 그것이 왜 그러냐면, 이 장수말벌의 페로몬 냄새를 이제 풍겨가지고요, 일리 이제 오게 하는데요. 오게 되면 이제 바로 와가지고 벌통에 달려드는 게 아니라 끈끈이로 붙더라고요. 그게 자기 저기를 구하려고 하는 건지, 응? 자, 이제 토종벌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에, 얘들이 문 앞에서 얼쩡얼쩡 거릴 때는 못 나오더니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얘들은 뭐 이렇게 끈끈이 발라진 애들은 도망도 못 가고 그냥 그대로 있더라고요. 이제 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오늘 아주 얘들하고의 전쟁을 제가 한번 해보고 내려가겠습니다. 아유, 열받아 화떡지나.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어? 여기 잠깐 갔다 온 새에 장수가 지금 몇 마리나 붙은 거예요. <laughs> 야, 얘들 보세요. 어? 이게 살인벌이라는 게 살인벌. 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벌이죠. 전 세계에서도 제일 클 수도 있어요. 이 벌이 말입니다. 이 토봉이들을 잡아먹으러 왔다가 약초꾼 흑돼지한테 걸려가지고 끈끈이 그냥 싹 붙어서 아주 그냥 고생하는 모습 다 죽어갑니다. 그냥 싹 잡아 그냥 오늘. 야, 이제 저기 벌통 앞 착륙판에 있던 것을 원래 전에 내려놓고 잠깐 어디 갔다 왔거든요. 토종벌들 늘어붙을 것 같아서. 그랬더니 그냥 야들, 야, 이제 붙어주기 시작합니다. 얘들 이제 오는 대로 다 붙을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붙여서 잡아놓으면 그 다음에는 안 오더라고요. 예. 왜냐면 왔다가 갈 놈이 없으니까 어딘지 이정표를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못 오더라고요. 아, 얘들 이제 몇 마리면 더 잡으면 없을 거예요. 아이고, 속이 다 시원하다. 아주 실감나네. 요거 뭐 끈끈이에 붙어가지고 담금주를 만들 수는 없고, 아, 일단 뭐 잡는 재미로다가, 아, 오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얘들 이렇게 잔뜩 잡아가지고 묻어주고 가야지. 아이고, 이제 토봉이들이 이제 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토봉이들이 이제 하나하나 이제 나와서 일을 합니다. 아유, 일찍 좀 오지 그랬어요. 이래가며 얘들이 아주 그냥, 아, 나 원망 많이 했겠어요. 예. 자, 이 장수말벌들은 아주 얘들은 그 단순해요. 아, 그래서 이제 그 벌통 앞에다가, 아, 이렇게 이제 산채로 다 잡아가지고 한두 마리 붙여놓게 되면 끈끈이에 다 붙습니다. 왜냐면 장수말벌 이 페로몬 냄새를 풍겨가지고 일리 전부 부르는 모양이에요. 나 좀 살려달라고. 근데 뭐 살려줄 수가 있나? 내가 잡아놓은 건데. 아이고, 참, 얘들 보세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다섯 마리 잡혔거든요. 한 마리 제가 이제 붙여놨었던 건데, 야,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 응, 해봐. 야, 토종벌통들은 이제 여기 있고요. 토종벌들은 지금 이제 슬슬 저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 나와, 나와, 어, 나와. 이래도 돼 이제. 야, 회장님 여기 와 있어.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일해. 아, 아직도 무서워서 못 나오네, 쟤들. 아이고, 요놈들 잘 걸렸다. 이렇게 이제 그 장수말벌은 초장에 잡아놓으면, 아, 또 왔어요, 한 마리. 자, 이제 내가 거리를 좀 둬야 붙겠는걸. 자, 이제 또 날아갔네. 아, 뭐 이런 게 와 있어 하고서 간 것 같은데. 등치 큰 게 와 있으니까. 자, 이제 한번 늘어붙는 거 한번 모습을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어요. 어? 자, 왔습니다. 저, 저 지금 위에 뱅뱅 돌죠. 저, 저. 이제 내려앉습니다. 이제 글리 내려앉아, 내려앉아. 내려, 글리 가지 말고 내려앉아. 내려앉아. 그렇지. 아, 조금만 더. 아유, 돌 위에 앉냐. 글리 내려앉으라고. 이 밑으로. 하얀 데로. 하얀 데로 내려앉아. 아, 파리채로 잡으면 되겠는데. 이야, 그렇지. 내려앉아. 거기. 덥석. 그쪽 조금 더 앞으로 와서. 아, 뒤에 앉지 말고 앞으로 와. 그 돌에 앉지 말고. 자. 거기, 거기, 거기. 아, 조금만 더 내려와. 벌 안 나와, 너 때문에. 이씨. 아, 쟤는 또 영리하네. 안 붙네. 붙어봐. 어우, 얘는 엄청 크네. 오, 얘 대박인걸? 아이고. 야, 왜 안 붙냐? 눈치챘나? 아닐 텐데. 붙을게, 이제. 아, 붙게 됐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야. 야, 반대쪽으로 다 놓을까? 아, 때려 잡을까? 에이, 놓쳤네, 이런 진짜. 이야, 나 여기 잠깐 갔다 온 사이에 벌써 몇 마리가 더 붙은 거요? 어? 야, 야. <laughs> 아, 나 있을 때는 안 붙네. 야, 너도 지금 와서 붙은 놈이냐? 야, 크다, 크기는. 응? 그래야, 거기다가 자, 그만 침을 쏴. 응, 그렇지. 아주 시원하게 쏴, 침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이야, 여덟 마리. 그러면 이제 한 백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백 마리만 잡으면.
자, 하여튼 제가 붙는 모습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아유, 어디 갔다 올 때마다 붙어 있네. 응? 알았어. 한번 기다려 보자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상 벌통 그 지붕 위에 그 위에다가 항상 어, 끈끈이 한 장, 두 장씩을 아, 이렇게 비치를 해 놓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갑작스러운 일이 이렇게 발생됐을 때에 끈끈이를 어서 뭐 공수를 바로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벌통에 있는 것을 꺼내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장수말벌이 또 와가지고 저 문에 지금 붙었어요. 소문에. 소문에 붙어서 지금 벌을 지금 잡으려고 하는데 벌이 안 나오죠. 어. 자, 잡지도 못하고 지금 떴어요. 자, 쟤를 이제 파리채로 다 잡아야 되나? 응? 일로 와 붙으면 좋은데? 내가 있어서 안 붙나? 멀리 떨어져 볼까? 아, 틀리 날라서 딱 붙는 모습. 아, 대박인데, 그럼. 큐인데, 큐. 아, 어딜 갔어? 음, 날랐나? 아, 이게 참 날라. 자, 지금 한 마리 붙었습니다. 붙었어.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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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자, 붙었어요. 붙었어. 기가 막히게 붙었습니다. 또. 계속 붙어, 계속 붙어. 아하. 야, 그제 많이 붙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리. 이야, 이 대박 사건이 이게 대박 사건이지 뭐. 붙어. 자, 이거 보세요. 이제 우리 토종벌들이 나와서 이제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장수말벌들 지금, 아, 이제 이 토종벌들이 지금 많이 나와서 활동하는 모습이고요. 장수말벌들이 지금, 아, 여기에 전부 끈끈이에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보세요. 어? 요, 아이고, 많이 붙어가지고, 살아가지고 지금 뭐야, 씨야, 뭐야, 씨야 하고 움직이는 애들 있죠? 굉장히 큽니다, 애들. 요, 요, 보세요. <laughs> 와, 굉장히 많습니다. 얘들. 응?
얘들은 오는 애들만 여기 다 붙고요. 우리 토봉이 애들은 지금 이제 일하고 있어요. 예. 너희들은 와봐야 헛일이요. 하가면서. 근데 여기 토종벌은 여기 붙지 않습니다. 예. 토종벌은 붙지 않고요. 마, 장수말벌만 붙어요. 얘들은 아주 등신이에요. 등신, 큰 등신. 그게 엄청 단순해요. 얘들 그 잡아가지고 끈끈이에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옆에다 놓으면 거의 다 죽습니다. 그런데 초전에, 초전에 이렇게 잡잖아요. 그냥 장수말벌 피해 없습니다. 통 뭐 옮겨야 된다, 뭐 한다. 통 옮길 필요 없어요. 안 옮기고도 얼마든지 장수말벌 퇴치할 수 있습니다. 자, 토종벌들, 자, 이제, 자, 일하는 모습 보세요. 토종벌도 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야, 어? 끄떡 없습니다, 이제. <laughs> 얘들은 노란 벌도 하나도 안 섞였고요. 완전히 재래벌 토종이에요. 아주 엄청 작고 까맣고 아주 얘들은 엄청 온순해요. 야, 이제 제가 요거 한 사십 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십 분 동안에 이렇게 많은 벌들이 붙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마리. 아하. 얘들 뭐 더 이상 이제 출몰할 것 같지 않고요. 아, 우리 토봉이들이 노는 모습 보면은, 아, 조금만 더 이제 지켜보겠는데, 뭐 더 이상 뭐 그렇게 큰, 아, 피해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제가 한번 끝까지 한번 얘들 그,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땡빛에서 이게 뭐 힘드네, 힘들어. <laughs> 아유, 이제 장수말벌들이 이제 얼추 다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이것을 이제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제가 이제 그 아침에 올라왔을 때 장수말벌이 이제 한, 아, 서너 마리가 지금 착륙판에 앉아가지고 이제 있을 때에 벌들의 모습은 하나도 안 보였었고요. 토봉이들 모습은 안 보였었고, 장수말벌 모습들만 보여서, 제가 이제 해마다 보면은 그 이렇게 쥐끈끈이, 쥐끈끈이를 이렇게 이제 사다가, 어, 지붕 밑에, 요런데 지붕 밑에다가 아, 이제 하나씩을 놓아놓는데요. 작년에는 이제 놓는 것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막 흘러가지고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마침 그게 있어가지고, 아, 장수말벌을 쉽게, 아, 초전박살, 초기에 진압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 제가 이제 요약을 한다면, 이 장수말벌을 이제 그 토종벌통에 오게 되면, 아, 쥐끈끈이로다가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옆에다 붙여놓게 되면, 산채로다 이렇게 붙여놓게 되면, 얘들이 그 장수 페로몬 냄새를 풍겨가지고 나 좀 살려줘 하는 건지 모르지만은 일일이 다 와서 붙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이제, 이제, 에, 붙잡힌 건데, 전부.
아, 그래도 제가 이제 그 쥐끈끈이를 그 사러 갔다 와서 이제 점심을 먹고 올라와서 보니까 많이 붙었어요. 어? 엄청 많이 붙었는데, 지금 이제 그래하고 쥐끈끈이를 사와 가지고, 아, 지금 한 시간 이상을 지금 기다려도 장수가 지금 안 오고 있어요. 이, 이런 현상은 왜 그러냐면은 초전박살을 내서 그래요. 초전박살. 아, 처음에 올 때 장수말벌이 이제 올 때 얘들을 초기에 이렇게 끈끈이를 잡아버리면 연락할 길이 없다는 얘기죠. 장수가 다시 가서 야, 어디로 가면 되는데, 이제 이러한 연락병이 없다 보니까 못 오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면은, 아, 채밀 때까지 장수를 만나지 않고 통을, 벌통을 옮기지 않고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이렇게 이제 초전박살을 해가지고 토종벌들이, 우리 토봉이들이 지금 밖에 나와서 이렇게 놀고 있고요. 일도 나갔다 오고, 아, 이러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내일까지 저렇게 놔보고요. 내일 이제 그 제가 시간을 내서 한번 더 와보고요. 아, 이제 벌 제가 저 몇 마리 죽었다는 거, 붙어 있는 걸 알고 있으니까 더 붙었다면 끈끈이를 이쪽에도 하나를 또, 어, 잡아가지고 놓게 되면은 뭐 올해 뭐 장수 말벌은 뭐 얘들한테, 아, 토봉이들한테는 큰 피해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등검정 말벌이나 얘들은 와가지고 성가시럽게 굴고 얘들은 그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나 장수 말벌은 단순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끈끈이 하나만으로도 제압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 토종벌들이 여기에 막 들어붙어서 죽는다? 그건 아니에요. 조금 떨어진 곳에 토봉이들이 들어가는 그 입구에 말고 옆쪽으로다가 이렇게 비켜서 놓으면은, 아, 토종벌들은 거기에 붙지 않습니다. 자, 장수말벌이 올해는 다른 해보다 좀 일찍 출몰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이거 팔월 십육일인데요. 야, 참 장수말벌이 벌써 극성을 부리기 시작을 했어요. 어? 토봉이들 놀래가지고 <laughs> 다 들어갔다가 이제 일을 시작했네요. 아, 참말로 팔월, 구월달쯤 이 정도 돼야 장수말벌이 출몰을 해가지고 이제 난리를 죽이는데, 올해는 뭐 이제 팔월 십육일 오늘, 아, 장수말벌들이, 아, 이렇게 출몰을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휴, 응? 이게 뭡니까, 이게? 참. 응? 이 장수말벌은 뭐 크게 이렇게 신경 쓸 거 없어요. 왜냐면 소문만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게 되면 얘들 뭐요, 장수말벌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이제 벌이 움직이지 못하니까 나왔다 들어갔다 하질 못하니까 그래 좀 문제가 되죠. 들어가지만 못하게 되면 초토화되는 길은 거의 없어요. 없는데 얘들이 오랫동안 지키고 있으면 상당히 곤란하죠. 그래서 여하튼 간에 장수말벌은 초전박살.
초전박살하면 뭐 통 안 옮기기도 그대로 그냥 내비둬도 채밀 때까지 그냥 무사하게 갑니다. 자, 토종벌. 아, 아이고 고생들 많이 했다. 오늘 날씨가 <laughs> 삼십구 도, 아, 이렇게 지금 치솟고 있습니다. 이런데 그 산 쪽에서 모기하고 아, 사투를 벌이고 있고요. 저, 저 장수하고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약초꾼 흑돼지 방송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고 더 멋진 영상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